평화의 섬 제주에서 선한 사람들이 모여 행복을 전합니다. 사회적협동조합 선한나눔을 소개합니다. 사회적협동조합 선한나눔은 지역사회 노인을 대상으로 서비스를 제공하며 취약계층의 괜찮은 일자리 창출을 통한 지역 활성화를 도모합니다. 방문 요양 서비스를 통해 신체활동 지원, 정서 지원, 가사 및 일상생활 지원, 인지활동 지원 등 더 나아가 가족요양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일할 능력은 있으나 취업을 못하시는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고용 창출 및 작업능력 개발을 통해 고용 관련 지역의 현안 문제 해결을 위한 일자리 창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랑의 열매와 착한 가게 등록으로 매월 후원금을 적립하며 지역사회 활성화에 이바지하고 있으며 어버이날에는 지역사회 취약계층 어르신들에게 어버이날 선물을 드리고 있습니다. 제주특별자치도청 공익활동지원센터와 연계하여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미술 작품들을 제작해보며 내면의 문제를 해결하는 미술로 하나 되는 세대공감 프로젝트 선나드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역연계 사업으로는 육십오 세 이상 장기요양 인정서를 취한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제주복지용구와 연계하여 복지용구 구입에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랑의 열매와 함께 고령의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김장김치 나눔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대중공업그룹 일 퍼센트 나눔 재단과 함께하는 사랑의 난방유 지원 사업으로 지역사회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난방유 지원 사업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선한 사람들이 모여 사랑을 전하는 사회적협동조합 선한나눔. 공동체 안에서 소외되는 이웃 없이 모두가 행복한 지역사회를 꿈꾸며 오늘도 묵묵히 나아가고 있습니다. 사회적협동조합 선한 나눔.
선한 사람들이 모여 사랑을 나눠요. 선한 나눔 사회적 협동조합 선한 나눔.